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 온 마음 다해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십시다.
아멘.
지난주 우리는 아브라함의 생애를 공부했습니다. 그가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비밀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우리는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첫째는 자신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그는 분명히 믿었습니다. 둘째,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의 선함을 그는 분명히 확신했습니다. 셋째로 그는 하나님께서 어떤 형편에 처하든 주께서 자기 편이 내 편이 되어 주실 것을 그는 믿었습니다. 그는 그랬기 때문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는 먼 길을 떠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오늘 이스라엘이 자랑하는 이스라엘 민족의 아버지요 모든 믿는 자의 믿음의 아버지가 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믿음이 오늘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출발한 우리 모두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무엇보다 먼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참 좋으신 하나님이심 우리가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습니까? 우리는 종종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잘못된 이미지를 갖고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치 하늘 위에서 망원경을 가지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보다가 뭐 하나 흠이 있으면 득달같이 달려와서 막 책망하고 야단치는 어떤 그러한 분으로다가 잘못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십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그것은 대부분의 경우 자기 아버지와의 관계가 불편하신 사람들이 그 이미지의 그 투사가 하나님께 연결되어 갖고는 하나님 아버지를 참 이렇게 가까이 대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투사라는 그 기제 때문이죠. 여러분, 사실 우리 육신의 아버지는 많은 경우에 온전치 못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들이 나쁘고 악해서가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 세대 역시 그 위로부터 충만한 사랑을 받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 사랑을 충분히 표현받지 못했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우리 한국의 남성 문화가 왜곡되어 있어 갖고는 우리는 사랑할 줄도 사랑받을 줄 모르는 것 같은 것이 대부분의 경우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혹 아버지와의 관계가 불편하고 참 어렵다면 그런 이미지하고 하나님과 연결시킨 것은 그 고리를 끊어야 할 것이고 더욱더 우리가 밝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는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걸 보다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창세기 일 장에 나타난 하나님의 천지 창조입니다. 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 근데 하나님께서는 흑암과 공허와 그리고 그 혼돈한 상태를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빛이 있으라 하십니다. 그리고 빛이 있으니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바다를 지으셨고 땅과 식물을 지으셨고 태양과 달과 그리고 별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를 만드셨고 맨 끝으로 무태의 짐승들과 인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성경에서 후렴처럼 반복되는 단어가 뭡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기서 좋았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토브라고 합니다. 그 말의 뜻은 선하다는 뜻입니다. 또 아름답다는 뜻입니다. 아주 복되다. 그리고 존귀하다. 나아가 완벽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주신 천하 만물의 모든 걸 보시면서 참으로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하시면서 그걸 아주 기뻐하시는 것 같은 모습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만약에요, 하나님 마음 가운데 이 좋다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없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그걸 보고 좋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 우리 하나님 마음 가운데 아예 기쁨이 바닥에 나가고 아무것도 없다면 하나님 그것들 보면서 기뻐하고 또 좋아하실 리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통해서 천지 만물을 주신 그 모든 뜻에는 뭘 말하냐? 하나님의 좋으심의 뜻이 구체적으로 구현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더구나 좋은 건 뭔지 아십니까? 모든 걸 다 만드신 다음에 맨 마지막 창조의 마지막 클라이막스 뭡니까? 거기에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그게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만드시기 전에 인간한테 필요한 모든 장치를 전부 만드시고 난 다음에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마치 어머니가 아이를 잉태하면 그 아이를 낳기 전에 아이한테 필요한 모든 물품을 완벽하게 준비하고 아이 날라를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인간한테 필요한 모든 걸 다 완벽하게 만드, 참 보기 좋게 만드시고 인간한테 딱 만드신 그것을 보고 누리고 기뻐하도록 하신 걸 보면은 우리 하나님의 계획이, 그분의 선하심이 정말 좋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일 절에 그런 말씀이 있죠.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린 자에게 열릴 것이다. 쭉 이어지면 그 말씀하시죠. 너희가 아들이 생선 달라 하면 뭐죠? 뱀 줄 사람이 있겠느냐? 떡을 달라 하면 돌 줄 애비가 천하에 어디 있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기 자식한테 좋은 것 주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걸 주지 않겠느냐고 대묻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요 악해도요, 애들이 생선 달라 하는데 뱀 갖다 줄 부모는 하늘 아래 없습니다. 떡을 달라는 아이한테, 빵을 달라는 아이한테 돌을 갖다 줄 그런 무정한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사람이 악해도 지 자식한테만큼은 그렇게 잘 해주려고 애쓰는 게 인지상정 아닙니까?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 밤낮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거 주지 않겠냐? 좋은 거 주지 않겠냐? 왜요? 그분이 좋으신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특별히 이천이십일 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 겁니다. 문제가 생길 겁니다. 그때마다 우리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나를 위해서 선한 계획을 갖고, 계획을 갖고 계시고 참으로 자상하게 아주 세밀하게 보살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꼭 마음에 믿고 그 믿음의 행진을 계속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런 어려움은 그 무슨 의미입니까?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환난이 옵니다. 고통이 옵니다. 아무리 잘 믿고 잘 살라고 해도 우리는 인생 파도를 우리는 어찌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무슨 뜻입니까? 왜 그걸 허락해 주십니까? 분명한 사실은 그 같은 환난을 어려움 우리가 믿음으로 통과할 때 지금은 알 수 없는 참 귀한 은혜와 축복 우리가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것을 바울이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그 되어진 일을 하나하나 기술하고 있습니다.
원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안디옥이나 예루살렘이나 그런 어떤 그 빌립보 같은 도시를 중심으로다가 그는 항상 선교 사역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당시 세계의 수도가 어디입니까? 로마 제국의 수도는 로마였어요. 그러므로 그는 전략적 여러 차원에서 반드시 저 로마를 내가 한번 가보겠다고 결심을 했어요. 그리고 몇 번이고 로마를 가려고 하는데 이상하게 그 길이 막혔다고 로마서 일 장 십삼 절 말씀하고 있어요. 자꾸 문이 자꾸 막혀요. 안 열려요. 그러자 바울은 그 문이 열릴 때까지 있는 처사 최선 다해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드디어 로마로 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근데 그 길은 바울이 평소에 기대한 것과는 전혀 다른 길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하를 볼 것은 바울이 예루살렘으로다가 갑니다. 가서 이방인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에서 헌, 그 헌금한, 그 구제 헌금을 갖다 전달하고 나서 그동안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를 통해서 역사하셨는지에 대해서 일종의 선교 보고를 갖습니다. 그러다가 바울이 시내를 다니다가 그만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 밖에서 있는 해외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한테 눈에 띄어요. 근데 그들이 뭐라고 합니까? 이 사람은 모세 율법을 부정하는 사람이다. 예배를, 제사를 부정하는 사람이다 해갖고는 그를 붙들어요. 붙들어간 사거리에 붙다가 결국은 로마 군인에 의해서 로마 이제 진영에 갇히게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분명히 아무 죄가 없어서 로마 당국자리를 풀어주고 싶어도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결심한 결사대 자객들 사십 명이 있어서 그는 할 수 없어갖고 재판을 예루살렘이 아닌 로마에 가서 받기로 황제께 그가 호소를 합니다. 그러니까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고소했기 때문에 로마의 법, 법률상 그는 결국 로마에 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가는지 아십니까? 포승에 묶인 죄수의 몸이 돼갖고 그는 결국 로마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로마에 들어간 바울은 그 옥에 갇혀 있으면서 그 시위대 군인들 속에서 그는 감시당하면서 자신의 재판을 위해서 로마 법정에 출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거기는 로마입니다. 로마의 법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가 만나는 모든 판사, 변호사, 검사 등등 모든 사람들 뭐냐? 하나같이 로마의 최상류층이었어요. 엘리트 그룹이었어요. 여러분, 바울이 그가 왜 거기 가게 됐습니까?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그가 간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그가 법정에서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고 내가 어떻게 예수를 만나게 되었고 이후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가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원투 못 쳤던 그런 로마의 최고 엘리트 그룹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역사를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오늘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됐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이 왜 나왔겠습니까? 그 범 같은 바울이 갇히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랬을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끝났다. 바울은 끝났다. 천하의 범 같은 호랑이 같은 바울이 갇혔으니까 뭐 별 수 있겠는가 하면서 다들 어두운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막상 겪어보니까 그게 아니었거든요. 오히려 복음이 힘있게 로마의 엘리트 그룹에 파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군인들도요, 일반 군들이 아니고 시대는 뭐냐, 로마 제국을 지킨 황실의 군대거든요. 최고 엘리트 군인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엘리트 군인들 사이에 바울을 보니까 모양은 좀 그래도 그 사람이 뭔가 비범해요. 그의 학식과 인품과 모든 것이 다른 죄인하고는 전혀 달라. 그러다 보니까 로마의 시대 군인들도 바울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들에게 바울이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결국 복음을 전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나의 갇힌 것이 오히려 복음의 진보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히니까요, 평소 바울을 흠모하던 여러 성도들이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바울 선생이 저렇게 옥에 갇혔는데 우리라도 바울 선생을 대신해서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겠느냐 해갖고는 결심을 해갖고 그들이 복음을 전하게 됐어요. 근데 재밌는 거는요, 그 가운데 아주 잘못된 동기로 전하는 사람도 있었다는 겁니다. 평소에 바울과 경쟁하던 무리가 있었어요. 옳다 잘됐다. 이참에 우리가 우리의 리더십을 회복하자는 어떤 시기심, 잘못된 동기. 그래서 바울을 오히려 더 괴롭게 하려는 잘못된 동기에서 복음을 전하게 된 겁니다. 마음이 좁으면 그게 속상할 수 있겠지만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좋은 뜻으로 전하든 잘못된 동기로 전하든 결과적으로 뭐야? 복음이 전파되는 거니까 나는 기뻐하고 또 기뻐할 것이다. 바울은 누가 박수를 받고 누가 인기를 얻고 누가 그런 거 관심 없어요. 오직 복음, 복음이 널리 전파되면 그, 그걸 서니까 그게 축복이었거든요. 그게 전부였거든요. 사람의 생각과 갖고는 갇힌 몸이기 때문에 복음이 제한되고 나도 제한되고 복음이 그걸로 끝날 줄 알았는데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역사하셔갖고는 더 힘있게 복음이 전파되고 특별히 로마의 엘리트 그룹의 복음이 전파되는 엄청난 역사를 일군 것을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그 곤고함을 통해서 오히려 더 쉽게 복음이 전파되도록 한 것, 이게 놀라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제가 지난 팔 일 날 맥체인 성경 읽기를 따라서 사도행전 팔 장을 읽었는데 그것을 은혜 받은 게 있습니다. 칠 장에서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습니다. 그리고 팔 장 일 절이 되자마자 사울이 무섭게 핍박합니다. 다들 끌어다가 옥에 가두고 아주 무서운 핍박이 예루살렘 교회를 강타했어요. 그러니까 사도들 빼고 전부 다 흩어졌어요. 도망갔어요. 이제 겨우 자라나는 신생 예루살렘 교회가 미처 싹을 틔우기도 전에 핍박의 바람에 꺾이는 것 같았어요. 근데 놀라운 건 뭐냐? 그 흩어진 사람들이 뭐였습니까? 흩어진 사람들이 사마리아와 베니게, 구브로 더 나아가 안디옥에까지 이르러서 복음을 충만하게 전하게 된 겁니다. 여기는 주의 귀한 뜻이 있습니다. 원래 그들 모두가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선민의식 정말 머리끝까지 충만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이민족을 개, 돼지 취급을 했어요. 주님께서는 너희가 성령을 받은 권능받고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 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방인들을 사람 취급 안 했기 때문에 이 벽을 넘어가지 않았어요. 결국 복음이 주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선민의식이라는 어떤 보이지 않는 장벽에 갇혀서 그만 복음이 고인물처럼 되고 말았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는 그를 벽을 깨고 복음을 힘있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흘러가기 위해서 그들에게 핍박을 허락하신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어지는 것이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구브로, 베니게, 그리고 마지막 의미가 안디옥까지. 그리고 십 장에 보면은 고넬료에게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나오고 드디어 이방의 선교시대가 열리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그 기폭적이 뭐냐? 바로 초대교회 예루살렘교회 큰 핍박의 모진 바람이 불어오는 것이었습니다. 당장 보기에는 고통이고 아픔이고 상처지만 하나님 그걸 통해서 복음의 역사가 아주 강력하게 나타나도록 그렇게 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예를 들어 볼 것은 야곱과 요셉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요셉은 참 하나님의 장자권을 허무하는 열심은 있었지만 욕심은 있었지만 그만 과정이 잘못돼갖고는 결국 자기 어머니의 고향으로다가 도망갈 수밖에 없었어요. 이십이 년의 타향살 마치고 일가를 이루고 돌아왔지만은 결국 그가 원래 목적지로 돌아오는 도중에 그가 정말 사랑하는 여인 라헬이 배낭을 낳다가 산고 끝에 죽음하게 돼요. 얼마나 마음이 상심이 되겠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나서는 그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어느 날 실종을 당해요. 그때 야곱은 짐승한테 잡혀 먹힌 걸로 알고 있었어요. 노년에 그는 정말 인생을 살아갈 힘을 잃어버렸어요. 살아갈 목적을, 의미를 그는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때부터 눈물의 세월을 보내게 됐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세월이 흐른 다음에 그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이 형들에서 팔려갖고 애굽에서 총리가 돼갖고 창세기 사십육 장에 보면 둘이 서로 부자간에 상견합니다. 몇십 년 만이죠. 그때 야곱이 뭐라고 합니까? 이제는 죽어도 한이 없다. 족하도다. 내가 네 얼굴 보았고 네가 있는 걸 봐서 나는 이제도 이제로 족하다고 하는 그런 그가 말을 남깁니다. 사실은 그 세월은 야곱에게도 요셉에게도 참 고통의 세월이었습니다. 아픈 세월이었습니다. 왜 이런 게 우리한테 임하는가? 정말 이유도 모른 채 그런 정말 살아갈 소망까지 잃어버리는 고통의 세월을 보냈습니다마는 하나님은 그들의 고통을 통해서 그 야곱의 전체 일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고 나라를 만들고 구원의 역사 이루기 위한 구원에서 거대한 틀을 만들고 계셨습니다. 네, 당장 그것이 눈에 안 보이는 겁니다. 고통으로, 아픔으로, 고난으로, 무서운 환난으로 닥쳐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여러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배우는 교훈은 뭡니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당장 눈에 보기에는 당장 실패고 좌절이고 절망이고 죽는 것 같아도 그것이 끝이 아니고 그 뒤에 우리를 향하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기이하신 선하심의 계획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이게 중요합니다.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통도 눈물도 아픔도 기쁨도 나를 절망하게 하는 그 사건까지도 모든 게 합력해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 자에게는 그것을 선으로 역사해 주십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고 평안이고 너희 장래의 소망을 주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닥치는 일을 내가 더 알아요? 하나님이 더 아셔요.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 한참도 몰라요. 그러나 재앙처럼 보이고 절망처럼 보이고 정말 우리 힘들게 하는 그 사건까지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앙을 주시고자 하는 뜻이 아니고 우리에게 평안과 소망과 우리에게 내일을 주시고자 오늘의 사건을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둘째는 좀 더 먼 호흡으로 길게 봐야 합니다. 조급하게 역사를 그르치지 말고 멀리 보면서 이 역사의 그 뒤편에서 하나님이 선한 계획을 가지고 일을 만들어 가심을 우리는 믿고 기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할 때, 최선을 다할 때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몸짓이고 우리의 신앙인 것을 우리 분명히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고난, 아픔, 실망, 좌절, 때로는 절망을 주십니까? 왜 그래요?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서 그 모든 선의 궁극적 목적이 뭔지 아십니까? 그건 내가 잘 되는 것도 포함되지만 참으로 잘 되는 것은 우리의 인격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격이 예수 닮은 작은 예수 되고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로는 부풀 한설, 한설과 고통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어지럽고 조악한 걸 다 잘라내고 우리 속에 영롱하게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이 새겨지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궁극적 목적은 그것이고 그것이 궁극적 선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래서 욥은 욥기의 이십삼 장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무서운 환난을 겪었지만 욥은 고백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내가 단련된 다음에 연단받은 후에 정금같이 순금같이 되어 나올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금년 안에 분명히 어려움이 다가올 것입니다.
시련도 환난도 올 것입니다. 고통도 실패도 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뜻은 선하신 뜻입니다. 재앙이 아닙니다. 평화를 주려는 것이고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것이다. 우리에게 내일 미래를 주시려는 뜻이다. 이 사실 하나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내 속에 예수님의 형상을 이루는 게 그게 궁극적 선이고 그게 목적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오늘 금년에 우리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새 일을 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셔서 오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을 기대하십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아버지십니다. 그 하나님 붙들고 금년 안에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금년 한 해 어떤 일이 닥칠지 모릅니다. 기쁘고 소망스럽고 때로 절망과 좌절이 파도처럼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때라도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할 것은 나를 향하신 주님의 계획이 선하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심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옵소서. 그래서 모든 걸 아름답게 선을 만드시는 그 하나님 붙들고 오늘 새해를 힘있게 나아가게 하옵소서. 광야에 길을 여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